무대 뒤 진짜 김용빈을 만난다. 마이웨이 출연 확정, 그의 숨겨진 이야기가 드디어 공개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트로트의 모든 소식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뉴에라 트로트 TROT입니다. 늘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 오셨을 법한 아주 특별하고 가슴 뛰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화려한 조명과 함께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그가 드디어 우리의 일상 곁으로 한 걸음 더 다가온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TV조선의 새로운 관찰 예능 프로그램 마이웨이의 주인공으로 확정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물론이고 방송가 전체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예능 출연 소식을 넘어 우리가 몰랐던 인간 김용빈의 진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이기에 그 의미가 더욱 남다릅니다. 오늘 뉴에라 트로트에서는 이 소식이 가지는 의미와 우리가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점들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마이웨이의 특별함, 그리고 김용빈이 선택된 이유. 마이웨이 오버 임머전 클럽이라는 다소 독특한 부제를 가진 이 프로그램은 오는 9월 3일 수요일 밤 10시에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관찰 예능을 넘어 몰입이라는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행위에 주목합니다. 우리는 흔히 연예인들의 화려한 삶 뒤에 가려진 모습을 궁금해하지만 마이웨이는 그보다 더 깊은 곳을 파고듭니다. 어떤 것에 열정적으로 빠져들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짐으로써 그 사람의 진짜 정체성과 가치관을 조명하겠다는 것이죠. 수많은 스타들 중 김용빈 씨가 첫 번째 주인공으로 발탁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저는 그 이유를 두 가지 측면에서 분석하고 싶습니다. 첫째, 그의 무대 뒤 모습이 대중에게 가장 베일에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김용빈 씨는 수년간 오직 트로트 황태자라는 타이틀로 무대 위에서만 존재해왔습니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압도적이었지만 사적인 일상이나 인간적인 고민은 철저히 감춰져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 열광하면서도 늘 무대 아래의 김용빈은 어떤 사람일까? 라는 갈증을 느껴왔습니다. 마이웨이 제작진은 바로 이 갈증을 정확히 꿰뚫어 본 것입니다. 둘째, 김용빈 씨가 보여줄 별표 별표, 반전의 몰입 별표 별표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제작진의 전언에 따르면 첫 녹화에서 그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화려한 스타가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아이처럼 몰두하는 순수한 열정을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혹자는 그의 의외의 취미 생활에 놀랐을 수도 있고 다른 이는 그가 음악 외에 또 다른 어떤 것에 깊이 몰입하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러한 의외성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새로운 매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마이웨이가 김용빈을 통해 궁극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시청률을 넘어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하다. 김용빈 씨의 마이웨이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비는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이제 무대뿐 아니라 일상 속 오빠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니 꿈만 같다. 예능에서도 분명 최고의 매력을 보여줄 것이다. 이번엔 시청률도 우리가 책임진다 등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팬 커뮤니티에서는 첫 방송 날짜에 맞춰 오프라인 모임을 준비하는 등 뜨거운 열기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팬덤의 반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방송가 전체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바로 별표 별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곧 시청률 보증 수표 별표 별표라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스타의 인기가 팬덤에 한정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트로트 신드롬 이후 김용빈 씨와 같은 스타들은 국민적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40대 이상 중년층의 TV 시청률은 여전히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들은 특히 정감 있고 진솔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높은 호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마이웨이는 바로 이 점을 공략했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스타가 가진 트로트 황태자의 대중성과 진솔한 인간의 매력을 결합하여 넓은 시청자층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이죠. 저는 이번 출연이 단순히 한 번의 예능 활동을 넘어 김용빈 씨의 활동 영역을 확장하고 나아가 방송 판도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트로트 스타들은 주로 음악 관련 프로그램이나 특집 예능에 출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관찰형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메인 주인공으로 나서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트로트 스타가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국한된 존재가 아니라 예능이라는 넓은 바다로 나와 다양한 대중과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김용빈에게 기대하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김용빈 씨의 마이웨이 출연을 통해 무엇을 기대해야 할까요? 저는 다음 세 가지를 중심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첫째, 진정성 있는 인간적 매력의 발견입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의 소박한 일상, 좋아하는 것에 몰두하는 순수한 모습, 그리고 어쩌면 실패하고 좌절하는 모습까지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완벽한 영웅의 이미지를 넘어 우리와 닮은 한 사람의 모습을 보며 깊은 공감과 유대감을 형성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둘째, 트로트 스타의 새로운 가능성 제시입니다. 김용빈 씨의 이번 도전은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도 얼마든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다는 성공 사례를 보여주며 트로트 장르 자체의 외연을 넓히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셋째, 시청자들에게 전하는 따뜻한 위로와 공감입니다. 마이웨이는 결국 몰입의 순간을 통해 우리 삶의 의미를 되새겨보게 합니다. 바쁘고 지친 현대인들에게 한 스타가 자신의 열정을 쫓아가는 진솔한 모습은 큰 위로와 영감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김용빈 씨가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 속에서 우리 자신의 마이웨이를 찾아보는 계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는 9월 3일 수요일 밤 10시, 수많은 팬과 시청자들은 그의 새로운 얼굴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시대는 더 이상 무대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의 진솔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될 또 다른 매력은 무엇일까요? 숨겨진 취미나 예상치 못한 인간적인 모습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마이웨이를 통해 김용빈 씨가 보여줄 진정한 모습은 우리에게 단순한 웃음과 재미를 넘어 깊은 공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김용빈 씨의 어떤 새로운 모습을 가장 기대하고 계신가요? 그의 진솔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될 또 다른 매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기대와 응원의 목소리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트로트의 심장을 뛰게 하는 채널 뉴에라 트로트 TROT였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깊이 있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